단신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정리해서 나올 거고요. 그리고 좀 원래 이 전 영상이 있었는데 너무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해서 그냥 키포인트만 정리해서 최종 리포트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그래서 제가 추정했던 거, 기업을 어떤 어떤 거를 선택을 했을 때 이득을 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정부 제가 말한 대로 결국 조합 국가를 갔습니다. 왜냐면 여기서는 기업이 너무 좋기 때문에 기업 플러스 1을 위해서. 근데 조합 국가가 가는 게 굉장히 빡세요. 예? 이게 되게 대부분의 애들이 조합 국가를 원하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정치 활동하는 정당들이나 이런 애들이 대부분 원하지 않아서 차질 확률이 높은데 세 개의 블록에서 그걸 좀 줄여주는 항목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성공률은 안 늘려주는데 제가 이따 소개해 드릴게요. 성공률은 안 늘려주는데 다른 부분을 감소시켜주고 늘려주는 게 있어서 그걸로 하면은 그나마 마지막에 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, 1위 했습니다. 이제 영국을 꺾었고요. 이게 조금 힘들었어요. 이게 못할 줄 알았거든요. 1위 탈환을 못할 줄 알았는데 결국 중국을 병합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블록 관련해서 짓는 건물 있거든요. 이거를 막 짓고 하니까 막 짓고 병력도 뽑고, 요게 세력 블록 조각상이 도시화랑 그 다음에 위신 올려주거든요. 그 다음에 기반시설도 올려주고 괜찮습니다. 이거 그냥 딴 걸 다 떠나서도. 하지만 그것도 그거지만 이제 일단 GDP, 그 다음에 생활 수준, 그 다음에 인구, 그리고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위신을 올려주는 그걸 이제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고요. 사실 그냥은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쉽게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. 그래서 영국을 사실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겼고요. 이긴 방법은 보시면 중국을 병합했죠. 결과적으로. 땅 빼먹기를 계속했고, 근데 좀 제가 실수를 많이 한 게 외교적인 부분에서 실수를 좀 많이 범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불필요한 전쟁이랑 끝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, 그거는 제가 조약편, 그 다음에 얘네 어떻게 이용해 먹는지 그 편에서 나중에 따로 설명하고, 사실 이제 기업편을 제가 계속했으니까 기업이 이 영상의 주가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보시면 7개 있죠. 제가 근데 이전 영상에서 최대 기업은 6개다 라고 했죠. 기술에서 5개, 그 다음에 정부 지금 뭐지?
조합국가죠? 활성화된 법, 통치 원칙이 조합국가라서 조합국가에서 이게 지금은 6.3%밖에 안 되는데 이게 원래는 되게 반발이 되게 심했어요. 초반에. 그러니까 제정을 하면 이게 바뀌는데 제정 전까지는 좀 이런 게 빡셉니다. 어쨌든 넘어왔고 조합국가로 잠시만요. 조합국가로 넘어왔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있고, 왜 기업이 근데 7개냐? 이게 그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수에즈 운하 이벤트가 떠요. 그래서 그 수에즈 운하 일지를 뜨면은 여기 이벤트가 뜨고 이 수에즈 운하다 땅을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측량을 하는데 행정력 1000을 쓰고 측량을 하면 완료를 하면은 땅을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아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자산 페널티 받고 하고 아니면은 시나이 반도를 점령하시면 돼요. 근데 제가 이걸 못한 게 지금 보이세요? 너무 이집트랑 제가 투자하면서 너무 친해진 거예요. 그래서 시나이 반도 기준으로 전쟁 선포를 못하다 보니까 고생을 좀 했는데, 왜냐면 어차피 또 영국이나 이런 애들을 이용하면 되고, 사실 오스만이나 이집트는 별로 그렇게 위협의 대상이 아니니까 쉽거든요. 물론 이제 그 막판 되면은 좀 이제 국제관계가 복잡해져서 막 다른 애들이 막 얽히고 설켜가지고 들어오고 뭐 그러기도 하는데, 아니면은 그냥 깔끔하게 전처럼 좀 땅을 사버리면 됩니다. 다만 이게 꽉 차야지 그 위신이랑 이주유치 도시화가 되고, 그 다음에 수에즈운하 기업 건설이 그 다음에 되는 것 같아요. 수에즈 운하의 번영 효과로 최대 기업 플러스 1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수에즈 운하 혜택을 받아서 최대 기업 플러스 1이 돼서 총 7개를 지을 수 있고요. 근데 수에즈 운하 보면, 아, 근데 이거 기업 2는 좀 별거 아니네? 좀 별론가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배당세에서 보면 기업 본사에서 주는 소득을 볼 수 있죠. 제일 많이 주는 게 지금 35K죠. 대략 35.4K. 근데 수에즈 운하는 무려 50K를 줘요. 그냥 이거랑 별도로. 그 다음에 별도 배당소득세는 좀 약하긴 한데 또 별도죠. 별도로 또 배당소득세를 주죠. 그래서 수에즈 운하가 제일 기업 중에서는 사실 좋습니다. 근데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고증을 잘한 것 같아요. 이 시대나 지금도 수에즈나 통행세로 이집트에 굉장한 수익을 걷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수에즈 운하가 이만큼의 가치가 있는 게 사실 맞거든요. 역사적 고증 잘 하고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제 우선순위가 바뀌었어요. 수에즈 운하가 제일 첫 번째로 나중에 마지막 후반으로 갈수록 얻어야 되는 거. 기업 플러스 1, 그 다음에 세금 수입 50K, 50K 그냥 고정, 그 다음에 무역 우위 25%. 다만 얘가 좀 단점이 뭐냐면 이거밖에 안 돼요. 이용가능한 산업이 개똥망이에요. 보면 항구랑 이제 무역소잖아요. 이게 조금 약하다. 그래서 이 라인이. 그래서 조선소도 주고 투자권도 주고 이제 다 줬었죠. 설립 조건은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. 지우면 뜨니까. 뭐야, 안 뜨네? 안 뜨네요. 그냥 제가 말씀드릴게요. 요 지역을 점령하고 요거 수에즈 운하를 완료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설립을 할 수 있어요. 요게 조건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수에즈 운하 완료하고 기업 추가해서 보니까 수에즈 운하가 있었고요. 그래서 설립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수에즈 운하가 제가 아까 설명했듯이 1등이죠. 수에즈 운하 1등이고 후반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후반 기준으로 봤을 때 철강 제가 좋다고 했었죠. 그리고 이게 낮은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은 제가 어쩔 수 없이 경쟁하는 업체를 기업을 만들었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오케이죠. 527K죠. 철강 하나인데, 철강 하나고 제가 여기에다가 따로 산업권, 그러니까 철이랑 석탄도 가져갈 수 있어요. 사실. 그러니까 철강에다가 철, 석탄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산업권을 주면은 사실 제가 여기다가 철이랑 석탄까지 더 쓰면은 개꿀이었겠죠. 근데 이제 제 권위 보이세요? 마이너스죠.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 게 이게 권위가 부족해서 줄 수가 없었어요. 기업만 7개니까 이게 무료 정관이 지금 5개인가 될 거, 아, 여기 있다. 무료 기업 정관 6개 쓰고도 부족하거든요. 이게 쓰다 보면은. 왜냐면 좀 몰아줘야 되는 기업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투자권 하나씩 무조건 줘도 일단 무료 정관 6개 쓰고 권위 하나 쓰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기업이 많아지니까 조금 저게 좀 불리해서 그렇고, 근데 얘도 석탄이랑 철에 대한 산업권을 같이 줬으면은 제 생각엔 얘도 한 1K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, 원동기 제가 마지막에 폭발한다고 그랬죠. 원동기 공장이랑 자동차. 얘가 기업이 낮은 거는 좀 설립 연도가 낮죠. 1913년도잖아요. 얘가 철강이 1894년도고, 얘가 늦어서 604K, 600K밖에 안, 604K밖에 안 되는 거고, 빨랐으면은 더 많을 겁니다. 카이펑은 좀 실망이에요. 이거 기존에 있는 다른 거 없애고 얘가 이제 철도랑 석탄 때문에 했는데, 근데 얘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좀 좋죠.
네, 기술 전파 10% 이것 때문에 한 거고요. 근데 이제 다음에 할 때는 그냥 이거 말고 돈이 많이 되는 기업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통합건설 복합체인데 얘가 짱이죠. 얘 지금 철강에 공구에 그 다음에 그 유리까지 가져가죠. 그리고 이게 최고예요. 이것도 진짜 번영 효과가 건설 부분 처리율 20% 굉장히 좋죠. 근데 이게 처리율이 맞아. 처리율은 건물의 노동 종사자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투입 상품을 산출 상품이나 다른 효과로 바꿀 수 있는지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뭔가 더 생산성이 좋아진다는 거죠. 그러니까 20% 건설 부분이랑 올려주니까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. 건설도 더 많이 잘 되고. 다만 이제 제가 이제 아까 단점이라고 얘기했던 게, 이렇게 되면은 통합건설 복합체랑 여기 지금 북경 강철 생산자 연합이랑 경쟁을 하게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마이너스 효과가 난 거예요. 근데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게, 얘도 주건설 효율이라서, 그죠? 얘도 주건설 효율 5%라서 얘도 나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좀 포기하기가 좀 그랬고, 얘도 제가 좀 추가 산업권을 안 줘서 그렇지 추가 산업권의 철이랑 그 석탄까지 줬으면 얘도 폭발할 수 있었거든요. 잠재력이. 좀 늦게 설립해서 또 좀 약한 거고, 얘는 조건이 좀 쉬워요. 세력 블럭, 그러니까 열강이 되고 건설 부분이 3개 찍으면 되거든요. 이것도 제가 가져간 게 주 건설률 10%에 건설 부분 건물의 기반시설 사용률이 마이너스 75%나 되잖아요. 이거 굉장히 좋거든요. 그리고 제가 아까 말했던 거 입법, 얘를 찍으면 최대 법 재정 차질 마이너스 1이랑 재정 정체 확률이 마이너스 33%. 그쵸? 그 다음에 재정 반대로 정치운동 참여활동 증가 마이너스 25%, 그 다음에 재정 창성으로 한 정치운동 참여활동 감소가 플러스 25%. 그래서 이거를 이용하면은 내가 조금 원하는 법 제정하는 게 좀 쉬워져요. 그리고 이게 세력블록 대사관을 설립하고 나중에 좀 친밀도를 올리면, 요거 제가 얘네들은 사실 다 그거거든요. 제가 저기 속국화 피복으로 만들어서 회원국이 된 건데, 그런 식으로 들어오게 할 수도 있더라고요. 하나씩 이제 그 뭐지? 하나씩 저희가 그걸 주는 거예요. 이런 데다가 하나씩 저희가 그 뭐죠? 하나씩 그 친밀도를 올리고 하나씩 이권 같은 걸 좀 주다가 그 다음에 세력블록 대사관을 짓고 그 다음에 회원국으로 들어오게 할 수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 이번 게임에서 보면 이렇게 열강만 계속 신경 쓰고 있었는데 열강이 아니라 그래서 좀 마지막까지 좀 살아남는 이제 그 요런 쪽 있죠. 그 다음에 인도가 이렇게 쪼개졌죠. 그래서 좀 요렇게 이게 좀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이런 국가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국가들, 그 다음에 네자드, 해자드 여기 이쪽 있잖아요. 이집트도 끌고 올 수 있으면 좋고요. 그래서 요런 국가들이랑 친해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더라고요. 이게 국가의 크기랑은 상관이 없고 국가의 크기와의 상관없이 회원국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고, 다시 기업으로 넘어갈게요. 중간에. 그리고 역시 아편. 이 설립 연도 보이세요? 1932년에 설립했는데 591K죠. 이게 중국 병합이 늦어가지고 좀 늦어서 그런데 역시 아편이 짱이고, 그리고 여기 가면 운남, 사천, 귀주, 네, 그렇게 세 군데인 것 같아요. 저기가 또 아편 산지예요. 여긴 없네요. 여기는 아무래도 고지대라서 없는 것 같은데, 여기 세 개를 먹으면 아편이 넘쳐나고, 제가 또 이쪽에 좀 먹어놓고 그러면 또 여기 대남이나 시암에 투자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설립 연도가 얼마 되지 않는데 굉장히 돈을 잘 벌죠. 그래서 요거 사천 플랜테이션 생산지 연합. 근데 이제 운남 쪽 장악해야지 설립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기업이고, 전기는 조금 실망이에요. 이게 예술 건물 처리도 별로 필요 없고, 철도 건물 이건 좋기는 한데 일단은 이윤이 굉장히 낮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그 발전소에 대한 효과가 폭발적이지가 좀 않네요. 얻는 게. 차라리 좀 딴 거. 왜냐면 지금 보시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여긴 안 되네. 어쨌거나 지금 제가 방직이나 이것도 개수가 장난이 아니거든요. 요거는 좀 별로고, 좀 안 겹치는 것 중에서 얘는 제가 버렸죠. 중간에 그 초반에 써먹다가. 조금 뭐가 있을까?
비단에다가 이제 방직공장. 왜냐면 방직공장은 끝까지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. 결국 그러니까 돈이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권위 5%, 영향력 5%, 정통성 5% 괜찮죠. 강남 조직국. 그리고 소주 절강 남경은 먹기가 굉장히 쉬운 지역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해보는 것도 좋고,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다음에 다시 게임을 진행할 때 해볼 게 뭐가 있냐면, 아, 부에노스아이레스 해야 돼. 아, 이거 아쉽네. 이거 진짜 짱인데. 아, 이건 좀 무역 위에 한국건설인데, 부에노스아이레스가 아르헨티나인데, 네, 부에노스아이레스도 괜찮고요. 이게 개도국이라서 부에노스아이레스가 여기거든요. 여기 먹기가 좋을 것 같고요. 이거 부에노스아이레스 먹어서 얘 기업을 없애고 지을 수 있으면 여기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초반 상태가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어차피 후반에 그 좀 기업이 세지면 먹을만 하거든요. 수에즈 운하는 갓 기업입니다. 갓 기업. 수에즈 운하는 만약에 게임 플레이를 한다면 꼭 얻어가야 될 기업입니다. 여기까지 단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